식빵이나 결혼식 같은 거안 했는데 자꾸 자기 집안이나 자기 개인적인 거 물어보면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싫어요? 네 안녕하세요 트부부브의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초대 손님을 모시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좀 나눠볼 생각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요 베트남 국결 업체 중에 대표적인 펜팔 업체죠 펜팔 업체 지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트남 국제 결혼 스토리의 강지훈입니다 네 제가 펜팔 업체라고 말씀드렸는데 요런 얘기가 가끔 어디선가 나와요? 저 영상 봤습니다 재밌게 잘 보고 있고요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이제 석성 결혼의 대표 주자이시도 하시고 안 좋게 보실 수 있는 부분도 음... 있고 근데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거는 연애 결혼으로 진행 해보셨는지 해보시지 않고 섣불리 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음. 좀 들었습니다 들으신... 그래서 제가 그 사장님이 방송을 하신 거 있잖아요 다운로드를 받아서 오디오를 추출한 다음에 플로바 노트에 돌렸습니다 그분이 한말 하나하나를 제가 다... 읽어보고 중요한 부분을 체크를 해놨습니다. 제가 영상만 보고 그때 가졌던 느낌만으로 이분의 이야기를 반박을 한다는 것은 팩트에 어긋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워딩들을 체크를 다 했습니다. 1번, 2번, 3번을 나눠가지고 펜팔 업체의 지사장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논조는 그랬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연애 결혼에서 여성의 진정성을 찾기는 힘들다. 무조건 합방을 해야 이 여성의 진정성을 찾을 수 있다. 결혼에서 육체적 관계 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근데 지금 우리 알잖아요. 언론이고 매스미디어고 시민단체고 모든 곳에서 지금 국제 결혼 오늘 가서 내일 만나고 그다음 날 결혼하는 거 문제 있다고 다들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음. 현장에서 하시는 분들이 개선을 하셔야지 개선할 음. 생각이었고 아니다. 지금 내가 하는 방식이 좋다. 그건 아니죠. 그리고 기존 업체 만약에 이런 연애결혼 방식을 들고 나올 수 있었으면 또 역시 국제결혼업을 하질 않았을 테고 음. 제가 국제결혼업을 진출하면서 이 연애결혼 방식을 들고 나와서 작년만 해도 많이 비난을 했었어요. 근데 그 비난하던 업체도 어느 순간 추가 상품이라 해서 연애결혼 방식이나 아니면 사전 매칭을 하고 베트남에서 결혼하는 방식으로 좋아지고 안정적인 방법으로 변화되고 있는 게 실상이고 네, 네. 거기에 위기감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짚고 들어오시더라고요. 연애결혼을 네, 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석성결혼과 이런 논쟁을 하는 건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 논쟁의 중심엔 돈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 예. 첫 번째 체크 포인트예요 이 대표님이 하시는 말씀 중에 이 부분이 굉장히 주요하다고 봤던 부분이 있거든요 읽어드릴게요 한 분은 맞선 매칭이 되셨고 한 분은 매칭이 안 되셨어요 같이 결혼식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한 분이 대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신부하고 커피숍에 나갔다 오세요 뭐 데이트하세요 근데 같이 지겨워 죽겠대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신부 신부대로 자기 방 올라가시기도 하고 신랑은 신랑대로 하고 그러니까 며칠 지내보면 대충 내가 보니까 두 사람이 진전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진도가 안 나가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판단하기에 이 진도가 안 나가는 거는 결혼을 하러 온 목적 자체가 연애 결혼과 속성 결혼의 온도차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은 빨리 합방을 하고 몸의 대화를 즐기는 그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 데이트를 하면서 이 사람을 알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을 건데 제가 보기에 이 속성 결혼을 하러 오신 이분은 뭐 커피숍에만 가라고 하니까 당연히 지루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속성 결혼 방식으로 진행하시는 업체 사장님이 속성 결혼 방식으로 진행하는 데서는 정말 잘하실 수 있는데 음. 저희 업체가 잘하는 거는 저희는 신랑 친구들이 결혼식 하기 전에 데이트하는 과정, 데이트 코스 어디 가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중간에 통역들이 빠져줘야 되는 통역들이 빠져줄 수도 있고, 그런 과정을 겹치면서 서로의 감정을 쌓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얘기하신 그 업체 사장님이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셨는지, 노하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거 있으셔가지고 비판을 하신다면 수용할 수 있는데, 네. 이렇게 따지시면 돼요. 모든 게다 정해진 패키지 여행에서 패키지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중간에 자유시간을 줘버리면 중간에 붕떠버린다 네. 지루할, 예, 지루할 수밖에 없는 음. 거잖아요. 어쨌든 속성결혼 이라는 거는 이사박5일 안에 결혼식이랑 신혼여행까지 다 끝내야 되는 시스템이에요. 여기서 정해진 일정이라는 거는 결혼식을 위한 준비 시간, 뭐 웨딩 촬영을 한다거나, 그다음 결혼식, 그다음에 신혼여행을 가서 주어져 있는 그 일정을 소화하는 그 스케줄밖에 없는 상황에서 제가 보기에는 갑자기 붕떠버리는 반나절 아니면 하루의 시간을 대책이 없는 상황에서 자유 시간을 줘버리면 당연히 지루해질 수밖에 없죠. 신랑 역시 거기에 대한 대비를 아무것도 안 하고 온 상황이잖아요. 두 번째 체크포인트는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왜 한국 사람들 일을 하면서막 넘어가면 그러다가 며칠 안 가면 여행도 가고 사실 모텔로 갑니다. 그러면서 같이 지내면서 진짜 사랑하는 마음 생기고 이제 감정이 생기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연애랑 회사를 통해서 하는 속성 결혼과 너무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데이트를 하고 모텔을 가고 여행을 가는 거에는 회사가 중간에 껴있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에는 성인들이기 때문에 스스로 책임을 지는 거예요. 속성결혼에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마음이 생기고 둘이서 합방을 하고 나면 책임을 스스로 지는 겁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거의 일반적인 업체들이 국제결혼 표준약관을 따르면 동침을 하거나 관계를 갖거나 그러면 사실혼 상태거든요 그러면 모든 계약금의 90% 이상 지급을 하셔야 하고 음. 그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게 을 되면 온리 재진해 또는 파업체를 알아보시고 음. 진행을 하셔야 되고 그나마 좀 최근에 괜찮아진 업체들이 몇 군데 생겼다고 하는데 속성업체들 음. 중에서도 과연 그분께서 함부로 음. 해주시는지 참 음. 궁금합니다 자, 책보드 3번 들어가 볼게요. 내 옷을 벗어나도 옷을 딱 챙겨주더라. 요 키포인트에요. <laughs> 네? 내 옷을 벗어나도 옷을 딱 챙겨준다, 이 여자가. 응? 어? 이 여자 살림 참 잘하겠네. 이런 거를 볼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되묻고 싶은 거는 안 해주면 어떡할 건데요. 만일에 이 여성이 이렇게 안 해주면 바꿔줄 건가? 바꿔주세요. No. 당연히. <laughs> 이게 사람 댐 댐이라는 게 회사에서 교육시키는 경우도 있고 홍역이 교육시키는 경우도 있고 으음. 단순간 교육으로 인해서 단순간은 커버를 치고 으음. 숨길 수 있어요. 근데 장시간의 시간을 알아가면서 네. 이여성의 기본 바탕이 어떤가에 대해서 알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좀더 안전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건데 네네. 단지 약혼식을 하고 합방을 하고 나면 여성분이 옷을 개주고 그거로 그 여성을 모든 걸 평가한다. 한 예로 그여성 좋은 점이라 얘기를 할수 있지만 네. 그거로 모든 걸 평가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제가 여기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어쨌든 돈은 다 지불한 을 상태에서 이 여자의 행실을 자고 나서 보겠다. 그거는 음식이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먹어보고 판단하시라. 배탈이 나면 본인 돈으로 병원 가시라는 거잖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불공정한 계약서라 고 생각되면 는 제가 이 업에 있지만 그렇게 주장하고 싶으시면 네. 결국 돈을 떠나서 그 후에 여성이 문제 있으면 본인이 책임을 지시고 신랑에게 다시 환불해 주시던 재진행을 하시는데 음. 돈을 안 받고 무료로 진행을 해 주시면 그건 그분의 말씀이 정말 맞고 존경해야죠. 그런데 그런 거아니잖아요 이 사장님 하시는 말씀내 옷을 벗어나도 옷도 딱 챙겨주더라. 살림 잘하겠네. 그렇지 않은 여성이 나타나서 이 여성과 결혼을 못하겠다고 하는 분이 나타나시면 사장님은 솔직히 말씀해주세요. 100% 환불하거나 무료로 재진행을 시켜줄 수 있는지. 저는 그 부분이 매우 궁금합니다. 해주시면 정말 인정. 쌉인정. 4번. 같이 잠도 자고 이렇게 해야지 요즘 한국 연애라고 한다 하면 누가 그렇게 안 하고 연애합니까 요새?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이 부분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연애 아닙니다. 중매입니다. 본인은 중매업을 하시는 거예요. 결혼 중개업이에요. 그리고 연애결혼이라고 하는 업체들도 제가 연애결혼이라고 표현은 하고 있지만 중매결혼 중에 연애결혼 시스템인 거예요. 그거는 확실히 인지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체크 포인트 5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아까 연결되는 부분인데 합방이 끝나고 나서 그때부터 이 여성과 연애를 한다 그러다가 뭔가 문제가 생기면 스톱이다 자연스럽게 스톱이 된다 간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분들 말씀대로 주장은 따르면 모든 것을 베팅을 했잖아요 네. 이 사람한테 몸도 주고 마음도 네. 주고 그러면 문제가 생기면 그 후유증 장난 아니겠죠 근데 저희는 편팔이잖아요 뭔가 마음을 상처를 추스릴 수 있는 시간도 네? 적게 되고 금년적으로 저희가 싸게 먹게요 <laughs> 이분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근데 왜돈 얘기는 안 하시죠? 아니다 하면 스톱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왜돈 얘기를 빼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건 업체 영업 비밀이에요. 아, 돈 얘기를 빼면 안 돼. 저 자연스럽게 스톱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laughs> 네가 쓴도는다 내고 스톱입니다라고 얘기를 왜 못하는 거죠? 흥남하고 나가 알려주시겠죠. <laughs> 환불해주시고 잘 진행해 주실 거예요. 아 그런가요? 음... 환불해주시고 잘 진행해 주시면 리스펙 하겠습니다. 체크포인트 6번입니다 데이트 부분이에요 3, 4일 동안 이 신랑분 두 사람 그렇게 만나게 해보니까 신랑한테 제가 물었어요 신부에 대한 감정이 뭐 생겨요? 아무것도 안 생겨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패키지 관광 갔는데 응. 가이드 없고 응. 자유관광 시켜버리면 아무도 못하죠 네. <laughs> 자유여행이라는 거는 이 여행을 준비하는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뭐를 타고 어디에 가서 뭘 먹고 이렇게 진행을 할지에 대해서 다 계획을 짜고 오는 거잖아요 근데 패키지 여행을 계약하고 갔는데 자유여행을 시켜버리면 누가 갑자기 그걸 세트 팅을 해가지고 신랑들이 신나게 놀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구요. 챗보이드 7번 갈게요. 신부하고 신랑하고 합방을 하면 뜨거운 밤을 보내고 나면 결혼을 전제로 하는 못을 이렇게 꽝꽝꽝 박아준다 못을 박아준다 이 못을 박아놓고 결혼의 진정성을 가진다. 어, 없진 않겠죠. 그러다 보니 100%는 아니고 관계를 갖고 후에 관계 이제 진전을 시키시는 분들이 있지만 무슨 새끼 안 나오죠. 네. 예, 왜냐하면 감정 없이 관계를 가질 수 있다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음. 이 부분은 제가 껀터에 가가지고 직접 인터뷰를 해왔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희으로 그냥 들으시는 것보다 베트남 젊은 여성들이 어떻게 생각. 생각하는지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게 좋을 것 같아요. Hôn, thông qua công ty môi giới hôn nhân á mà cái công ty đó họ cho dâu và rể ngủ chung phòng nhau và kết hôn với nhau luôn á là đám cưới với nhau thì sau có một buổi gặp mặt nhau thì em thấy có không như vậy có bình thường không? Theo <laughs> em thì em thấy không bình thường tại vì em suy nghĩ của em nó hơi truyền thống á chị nên là em nghĩ uh, cũng phải quen và tìm hiểu cho nên mới uh, kết hôn được. Dạ <laughs> yeah, theo em thì em nghĩ nó là không bình thường em nghĩ là nó không được bình thường cho lắm Dạ em cảm giác cái việc đó nó nó hơi thoáng quá em cảm thấy em có là... à, với em thì em có đồng ý về đấy không dạ không <laughs> em không đồng ý à dạ là em không em không ủng hộ cái chuyện đó dạ không dạ. như vậy là hơi gấp thì có một số người ta nó quốc họ nói như vậy là bình thường thì em không đồng ý với ý kiến đó không mà vì sao em không đồng ý nhỉ em cũng không có quyền gì để khuyên mấy người đó nhưng mà nếu được thì em mong họ sẽ kết hôn với một người mà họ thật sự yêu á chị chứ đừng có qua môi giới này kia chỉ vì một số một số người sẽ vì tiền bạc hoặc là gia cảnh này kia em mong họ sẽ có tình yêu đích thực tại em nghĩ là kiểu uh, Cách kết tới ừ. đi tới hôn nhân thì phải có quá trình chỉ vừa mới một ngày một đêm mà để đi tới hôn nhân thì nó quá quá là gấp á chị đúng rồi nó sẽ dễ dẫn tới đổ vỡ lắm kiểu vậy đa số thì phải có thời gian á chị gấp quá thì mình như kiểu sẽ gặp À, như kiểu sẽ có chuyện như kiểu nó không suôn sẻ hay sao đó thì <laughs> theo em thì em không đồng ý với ý kiến vậy em nghĩ là việc kết hôn thì phải xuất phát từ tình cảm với hai bên là phải gặp ừ. mặt và tiếp xúc trước chứ không thể nào qua một cái môi giới như vậy được em nghĩ nếu một cái công ty mà ép buộc một người khác ừ. phải như vậy thì em nghĩ là cái công ty đó nó cũng không được đúng lắm tại vì cái việc có ngủ chung với người khác hay không là quyền quyết định của một người phụ nữ chứ không thể nào là quyền quyết định của cái công ty đó được tại vì hôn nhân thì em nghĩ là cần một cái khoảng thời gian để mà tìm hiểu Rồi xem mọi người có hợp với nhau hay không ừ. Rồi sau đó mới quyết định đến hôn nhân ừ. Còn nếu mà trong trường hợp mà Ta chỉ gặp một lần thôi thì đâu có xác định được là ừ. Người đó có hợp với mình lâu dài hay không Kiểu như là mình nên dành thời gian Để mà tìm hiểu chứ đừng có nên mà Gấp phút như vậy nhiều khi là Nó quá là nhanh đi Rồi nữa sau này nó hối hận Em thấy họ không có suy nghĩ cho người khác. Dạ họ chắc là họ chỉ suy nghĩ cho lợi ích của bản thân nhiều hơn người khác, em nghĩ vậy. Muốn kết hôn thì chịu khó tìm hiểu đi. Em thấy kiểu người ta đang ép buộc á để mình không. để mình kết hôn liền kiểu để thành để hành đôi chị. Kiểu vậy để cho họ có tiền thôi á. Được, bình thường nó giống như cái hoạt động mua bán đúng mà đúng giống hơn là kia, kia. giống như phong kiến á chị. Ờ á. Anh đi lên phong kiến đúng không? Dạ. Kiểu mang tính ép buộc quá đúng không dạ, em? Dạ đúng rồi chị. Five after they married Yeah. Yeah. Is it normal? Uh, well, no. I, we cannot stop people, but we, five days is a bit short. Yeah. Uh, I guess it's better to take your time and uh. enjoy being with people. Because, yeah, five days is really fast. Uh, really fast. 당일 만났던 남자와 관계를 가지고 결혼을 한다는 것 자체를 상당히 부담스러워하고 무서워한다. 이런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말미에 나왔던 이 외국인, 프랑스 여성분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u n b e l 하다는 굉장히 <laughs> 놀라운 Marriage System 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K International marriage 시스템을 목격하고 있으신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결혼을 못을 박아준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면 만일에 이 여성의 문제가 발생하거나 이런 부분이 생겨가지고 결혼을 무르게 되었다. 그러면 그 못자국 어떻게 할 겁니까? 이 못자국 어떻게 하나요? 소비자분들? 그러니까 국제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알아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이 약혼식. 그러면 이거는 사실혼이에요. 사실혼이란 자체는 다음에 다른 여성을 만날 때 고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걸 안 해주시게 되시면 어떤 부분이 생기냐면 이거는 파혼 사유 중에 하나입니다. 약혼식 하셨죠? 그러면 그때부터 사실혼은 하신 겁니다. 변호사님의 정확한 답변 한번 들어보시죠. 결혼식을 하고 둘이 신혼여행을 다녀왔어요. 네. 갑자기 헤어져 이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이두 사람은 실제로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어요. 그럼 이두 사람은 어떤 관계인가? 그럼 사실혼 관계 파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 되면은 신혼여행까지 갔다 왔으면 본질적으로 좀 봤을 때 일단은 혼인 관계가 시작이 됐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사실혼 관계 파기가 되고요. 사실혼 관계 파기가 누구한테 책임이느냐에 따라서 법적인 문제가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속성 결혼식을 올리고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 갔다 왔다면은 일단 사실혼 관계는 형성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혼 관계에 돌입했다고 보는 게뭐 일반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 있겠네요. 그럼 법정에서도 그런 식으로 많이 판결이 나오는 그정도 되면은 결혼을 성립했다라고 봅니다. 신혼여행까지 갔다 왔다면은 속성 결혼식을 하고 신혼여행을 다녀온다면 이거는 법적으로 사실혼 관계가 성립되었다 이렇게 됩니다. 이 여성도 마찬가지고 진행을 한번 하셨던 남성분도 마찬가지에요. 비밀을 숨겼다는 거는 사기에 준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결혼 취소 사유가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차크포인트 8번 저는 이 부분은 솔직히 좀 인정은 합니다. 사랑하는 감정이 생길 때는 정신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좀 조화롭게 연애할 때 있어야 된다는 부분은 저도 인정을 합니다. 저도 한국에서 연애를 하고 하면서 뭐안 해봤겠습니까? 당연히 했겠죠. 그런데 이거는 이제 중매 결혼이잖아요. 회사가 개입돼 있는 상황에서 계약서상으로 가게 됐을 경우에 이 관계는 굉장히 큰 행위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결혼을 했고 안 했고 동혼이고 아니고가 한가름이 될수 있는 그런 행위라는 거죠. 그럼 체크 포인트 아홉 번째 약혼을 하고 도전하라 이런 워딩이 있어서 그래요 저 여성이 진짜 착하고 내가 진짜 여, 저 여성을 선택했다 그러면 약혼을 하고 도전해보라 이거예요 신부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신랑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면서 진짜 연애를 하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게 어떻게 들리냐면요 돈을 지불하세요 여러분이 진짜 사랑을 할수 있습니다 돈을 지불하세요 로 들리거든요 저는 딱 한마디로 선결제 전액 선결제 음. 이거 90% 선결제지 네90% 선결제죠 1,300만 원이라고 치면 음. 한 1,100만 원 태우는 거죠 선불받을 수 없는 선결제 환불을 못 받는 1,100만 원 태우는 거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건 10번은 이 대표님 말씀은 아니에요 PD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합방이나 결혼식 같은 거안 했는데 자꾸 자기 집안이나 자기 개인적인 거 물어보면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싫어요 여자가 싫어할 것 같대 넌 나랑 합방도 안 해놓고 왜 나를, 나에 대해서 물어봐? 이거 소비자들도 아셔야 되고 예비 신랑님도 아셔야 되는데 그 맞은편에 앉은 여성분은요 길거리 가서 번호 따서 앉혀놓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음. 업체 음. 그리고 현지에서 진행해주시는 마담분들, 에어전시분들이 여성분, 남성분 프로필 보고 음. 프로필을 가진 남성분이 있는데 너 한번 만나보겠냐 하고 음. 결혼이라는 주제로 건너편 테이블에 앉아계신 분이에요 그런데 당연히 결혼이라는 거를 가기 위해서는 물어봐야 되는 당연한 질문이고 그쵸. 상대방은 받고 질문을 하고 남성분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다시 질문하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저도 여성분 검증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런데 음. 이제 이 결혼이 한국에 와서 도 사는데 문제 없나? 그거는 음. 업체가 돈을 받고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검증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검증을 하는 거니까 여성분은 결혼의 진정성 이 있는지 없는지 파악을 해야죠. 그렇죠. 저는 그래서 이 질문을 하신 PD님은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보세요. 싫어하는 여자랑 매칭하면 안 됩니다. 여기 이말을 해주십니다 보냅니다 도제하면서 그 신부에 대해 아는 건 30%도 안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전통혼례 하고는 파혼도 못 해요. 그때 자기 신부 진면목이 보이면 어떡해요 문제가 있다면 전통결혼식까지 진행하기 전에 미리 말을 하고요. 전통결혼식 진행한다고 하면 그 부분에서 신랑하고 신부한테 정확히 고지를 해드립니다. 음. 내가 볼때 너네 둘에 문제가 있으니까 너네들은 서류 작업을 좀 늦게 하자. 나중에 너네가 정말 안정되고 그랬을 때까지 전통결혼식 있다 아니면 파혼해야죠. 아닌 거왜 한국까지 들어와서 파탄을 면들어요. 그리고 저는 이 대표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교제하면서 실제 아는 건 30%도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속성혼에서 사실혼 관계가 되는 약혼식이랑 합방 그 전에 이 여성에 대해서 알수 있는 부분은 몇 퍼센트일까요? 속성 결혼하기 전에는 많이 알수 있어요 이 여성? 못자국이 남게 되는 그 사실혼의 기준이 되는 합방까지 진행을 하고 나서 발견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재진행을 해주실 건가 이 부분은 꼭 답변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지사장님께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비판을 하시는 건 좋습니다. 팩트로만 하십시오. 팩트로. 본인들이 해보시고, 경험해보시고, 그게 아니다 싶은 얘기가 돼요. 왜 많은 업체들, 지금 하는 업체들이 변화가 되고 있고, 제가 지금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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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체라 얘기를 못하지만, 작년까지만도 저희 네이버 광고 보고 엄청 비판을 많이 했었어요. 음. 근데 왜 본인들 지금 연예인 교제 방식으로 왜 상품 만들어서 하고 계시겠어요? 옛날에 석성연는 방식에 문제가 있고, 그 방식보다는 다른 방식을 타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 업체가 문제 있으면 저희 업체에 책임지겠습니다. 속성 연했던 연애 결혼이던 정말 업체 두세 군데는 꼭 확인해 보시고 비교견적 받아보듯이 받아보고 대화를 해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지 조금 후회할 수 있는 부분이 적어들지 않을까. 네, 가식적이에요. 저요. 네. 아 그래요? 우리 아, 업체로 오세요라고 <웃음> 말은 <laughs> 못 하나요? 그럼 뭐 고장 났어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자기하고 맞는 업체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 자랑은 거. 못 하겠어요. 고장 어, 났어요? 본인 사정에 맞게 진행을 하면 되는 거고 음. 본인이 성인이니까 선택에 대해서 책임을 지면 되시는 음. 거잖아요. 오늘은 재밌는 영상을 보고 리뷰를 해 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40분 동안 녹화를 했는데 뭐한 20분 나가겠죠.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